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해먹자입니다. 오늘의 음식은 수정과. 수정과 재료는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계피 육십 그램을 솔로 깨끗이 씻고 반쪽에서 안쪽 부분도 깨끗이 씻어주고 생강 육십 그램을 일회용 수세미로 문질러 껍질을 깨끗이 제거해서 씻어주고 생강을 얇게 편 썰어 준비하고 약재 주머니에 계피와 생강을 모두 담아 끓여주면 찌꺼기가 생기지 않아 걸르지 않아도 되고 아주 편해요. 풀어지지 않게 잘 묶어준 다음 물 사 리터를 담고 계피와 생강을 담은 약재 주머니를 넣고 약재 주머니가 없다면 계피와 생강을 그냥 넣으면 됩니다. 뚜껑을 덮고 끓여줍니다. 끓이는 동안 대추를 돌려 깎아 씨를 제거하고 돌돌 말아 예쁘게 썰어주고 예쁘지는 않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곶감은 꼭지를 잡아당겨 모양을 잡아주고 꼭지와 밑부분을 잘라내고 곶감 옆부분을 잘라 펴서 씨를 제거하고 깐 호두 두 개를 합쳐 곶감으로 말아 적당히 잘라 예쁘게 준비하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 육십 분간 끓이고 뚜껑은 살짝 걸쳐 덮고 물이 절반 정도 줄으면 불을 끄고 계피와 생강 주머니를 꺼내고 계피와 생강을 그냥 넣었으면 찌꺼기를 걸러주고 흑설탕 두 컵 이백 그램을 넣고 설탕이 녹도록 저으며 오 분간 끓여주면 진한맛 수정과 완성! 불을 끄고 식혀 냉장고에 보관해서 드시면 됩니다. 차게 한 수정과를 담아 취향껏 대추와 곶감을 띄워 가족들과 함께 마시면 아주 맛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안녕.